네, 안녕하십니까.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. LG 트윈스가 삼성 라이온즈를 꺾고 어, 대구에서 한 주의 시작을 또 무더운 여름입니다만 선수들이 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네, 켈리의 십일 승과 함께 삼성을 꺾었습니다. 전반기의 마지막 지방원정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을 했는데요. 오늘 경기 이 켈리의 역시 호투가 가장 빛났고 또 정우영 선수는 이십 홀드를 올리면서 오늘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세 시즌 연속 이십 홀드 이상을 달성하게 됐습니다. 문보경 선수 사 타수 삼 안타 일 타점 시즌 사 호 홈런. 어, 최근에 아주 뜨거운 타격감을, 문보경을 막을 투수는 찰리 반즈밖에 없다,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는데 문보경 선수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, 또 김현수 선수가 백정현을 상대로 시즌 십오 호 결승 투런 홈런을 터뜨리면서 LG 트윈스가 삼성을 사 대 일로 제압하고 이 연승을 달렸습니다. 자, 오늘 케이시 켈리의 투구입니다. 어, 칠 이닝 일 실점. 초반에 조금 흔들렸어요. 투구수가 좀 많아지기도 했고 실점도 하면서 켈리가 아, 오늘 타자들이 좀 일을 해야겠구나 싶었는데, 타자들이 이제 김현수 선수가 홈런 친 두 점을, 어, 칠 회 박해민 선수의 적시타가 나오기 전까지는 두 점이 그대로 유지가 됐었는데, 어, 칠 이닝 일 실점 하는 동안 켈리가 일 회에만 점수를 주고 이 회부터 육 회까지는 또 완벽한 모습, 칠 회에도 좀 흔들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켈리가 최영진의 삼진 잡아내고 또 마지막 김헌곤 선수의 타구를 투수 직선타로 막아내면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마쳤고요. 투구수가 여든 개였는데 이거는 아마 이제 나흘 쉬고 또 일요일날 두산전에 중요한 경기거든요. 이 경기에 등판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여든 개의 공에서 더 갈 수 있었음에도 좀 내린 것 같고, 또 칠 회에도 마지막 이닝 내용이 좀 좋지 않았기 때문에, 어, 잘 끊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켈리가 역시 포심의 힘이 굉장히 좋았다. 오늘도 네, 포심 패스트볼 서른하나를 던지면서 힘 있는 공을 던지기 때문에 삼성 타자들이 일 회에 점수 낸 거 이외에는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요. 또 투심과 슬라이더, 커브, 체인지업 조합, 이 조합이 굉장히 또 고르게, 특히나 켈리가 올 시즌부터는 슬라이더를 좀 더 많이 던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면서 투심, 커브, 슬라이더 이 세 가지의 구종을 던지면서 역시 다양한 레파토리로 타자들을 잘 제압해 나가는 모습이었고, 또 좌타자를 상대할 때는 커브와 체인지업 이렇게 두 종류의 공을 쓰면서 정말 이 타자들이 수싸움하기 좀 어려운, 거기다 빠른 공을 일정하게 포인트에서 놓고 있으니까 상대하기 굉장히 까다로운 투수가 됐어요. 그래서 켈리가 오늘도 땅볼류도 여섯 개, 그리고 탈삼진 여덟 개를 잡아내면서, 어, 많은 아웃카운트를 또 본인이 자신 있어하는 땅볼 유도, 또 병살타도 하나 유도를 하면서 잘 잡아냈던 것 같고, 오늘 피안타는 네 개였습니다. 계속해서 켈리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요.
올 시즌 이 유일한 패배가 오월 오일 어린이날 경기였어요. 이 이후에는 뭐 계속해서 선발승을 챙기거나 노디시전 경기가 나오고 있는데 전반기에만 십일 승을 챙겼습니다. 제가 진짜 이십 년간 야구를 보면서 전반기에 십 승을 한 엘지 투수를 찾는 것도 굉장히 신기한데 전반기에 십일 승을 켈리가 달성하는 모습은 거의 야구 보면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켈리가 최근에 개인 팔 연승을 기록을 했고 올 시즌 삼성전 네 경기 삼 승 이 점 공팔 사자 킬러다운 모습을 보여줬고 오늘 일 회에 일 실점한 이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 이닝 연속 삼 자 범퇴를 기록하면서 삼성 타자들을 무력화시켰고요. 칠 회 원아웃 만루 위기에서 최영진을 하이패스트볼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김헌곤의 타구를 또 투수, 어, 켈리의 글러브 끝에 빨려 들어가는 직선타로 처리하는 모습까지, 어, 켈리가 원래 유격수 출신이죠. 그러면서 좋은 수비까지 보여주면서 본인의 십일 승 경기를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쨌든 일 회에 실점한 이후에 이 강민호 선수를 상대로 몸쪽에 꽉 찬 이 패스트볼을 던졌는데 이 공에 강민호 선수가 반응을 했고 또 이게 삼 루수 병살타로 이어지면서 다행히 여기서 더 실점하지 않고 이닝을 넘긴 게 켈리가 좀 전화위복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역시 원정 경기에서는 이 선수의 활약이 기대가 되죠. 김현수 선수의 시즌 십오 호 홈런이 또 대구 원정에서 터졌습니다. 원정 경기에서만 올 시즌 열세 개의 홈런을 뿜어내고 있는 김현수 선수입니다. 홈에서 백칠십사 타석 이 홈런 십칠 타점, 원정에서 백오십오 타석 십삼 홈런 사십이 타점. 대단한 이 타격감을 원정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희한하게 어, 잠실을 홈으로 쓰는 타자지만 김현수 선수가 원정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또 백정현 선수의 투심을 초구에 노림수 제대로 걸렸죠. 우측 담장 거의 뭐 이승엽 선수 이 벽화가 그려진 쪽에 담장을 넘기면서 일 루 주자였던 문성주 선수와 함께 홈으로 들어오면서 오늘 경기에 결승 홈런의 주인공이 된 김현수 선수였습니다. 자, 그리고 지난번 잠실에서 켈리와 백정현 맞대결 때 이때도 김현수 선수의 투런 홈런이 있었고 이 두 점을 끝까지 지켜서 승리를 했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또 삼성의 홈이었기 때문에, 항상 삼성이 나중에 공격을 했기 때문에 엘지가 무조건 이제 초공격에서 점수를 더 달아나야 하는 상황이었어요. 왜냐하면은 구 회에 한 점 차면 좋은 마무리 투수가 올라와도 삼성은 한 점 내면 동점이고 또 두 점 내면 끝내기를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점 차 리드는 상당히 불안했는데, 어, 칠 회 초 이 대 일 한 점 리드 상황에서 우규민 선수가 나왔는데요. 여기서 문보경 선수가 나가고 두 명의 타자가 아웃되긴 했지만 손호영 선수가 기술적인 타석으로, 그것도 카운트 밀리는 상황이었는데도 우전 안타를 잘 만들어냈습니다. 그래서 투아웃 일, 이루가 됐고요. 여기서 또 삼성을 잘 아는, 어, 박해민 선수가 유격수 옆을 빠져나가는 일 타점 좌전 적시타를 만들어내면서 팀에 정말 필요한 점수를 투아웃 이후에 잘 올려줬습니다. 이러면서 한 점 차가 두 점 차가 되어버렸고 엘지는 또 한 점의 여유를 가지게 되는 박해민 선수의 적시타가 나왔습니다.
그리고 여기서 엘지는 그치지 않았습니다. 바로 이 선수, 어, 정말 유월 이후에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 문보경 선수의 시즌 사 호 홈런이 나왔습니다. 최하늘 선수 이 사이드암 투수를 상대로 체인지업을 걷어 올려서 이 김현수 선수에 이어서 다시 한번 우측 담장을 넘기는 문보경 선수의 사 호 홈런이 나왔고요. 오늘 홈런 이외에도 안타 두 개를 더 추가하면서 삼 안타를 기록을 했습니다. 사실은 찰리 반즈 나온 경기 빼고는 문보경 선수가 최근의 경기들에서는 멀티히트 안 하면 좀 서운할 정도로 계속해서 이 안타 이상씩을 때려내고 있는데, 오늘은 여기에 덧붙여서 홈런까지 뽑아내면서 정말 안정적인 리드를 가져다 주는, 또 신일고 선배 김현수 선수가 홈런을 치니까 또 후배 문보경 선수도 따라치는, 어, 그런 상황이 나오면서 사 대 일 석점차에 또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오늘의 엠브이피 케이시 켈리입니다. 어, 칠 이닝 일 실점 시즌 십일 승을 달성을 했습니다. 어, 사실 이 선수가, 어, 유격수로 메이저리그 드래프트에 지명이 됐습니다. 보스턴 레드삭스에. 그래서 굉장히, 어, 그때도 투수, 유격수 어느 쪽으로 해도 다 잘할 것이다. 뭐 삼루수 어깨가 좋기 때문에 삼루수도 괜찮을 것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, 뭐 나중에는 투수로 전향해서 엘지까지 오게 되었지만 기본적으로 수비 능력, 또 타구에 대한 감각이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, 어, 이런 이 김헌곤 선수 타구 같은 처리를 해낼 수가 있었고요. 케이시 켈리가 오늘 경기까지 아홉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던져주고 있습니다. 이닝 히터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고, 오늘도 이제 나머지 필승조인 이정용, 진해수를 켈리가 칠 이닝을 먹어줬기 때문에 아낄 수가 있었고, KBO리그 통산 오십삼 승째를 달성하게 되었고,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사삼이고요. 시즌 오 위까지 진입을 했습니다. 육 위 요키시가 이 점 사팔인데 그보다 더 낮은 이 점 사삼까지 내려왔고, 또 켈리가 오늘 경기 이제 매 경기마다 하고 있는 공식대로 오 이닝 이상 투구 기록을 칠십이 경기까지 늘렸고요. 다승 단독 선두를 또 당분간 달리게 됐습니다. 이제 켈리가 아마 두산전 등판을 마치면, 두산전이 일요일이잖아요. 그래서 제 예상으로는 전반기를 마치게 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 다음 주 목요일 사 일 쉬고 등판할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기 때문에 켈리가 마지막 또 두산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, 혹시라도 켈리가 올스타전에 감독 추천 선수로 나갈 수 있다면, 지금 기록이 워낙 좋기 때문에 켈리가 한 이 이닝 정도는 이 투구 감각을 살리기 위해서 너무 등판 간격이 멀면 안 되니까, 어차피 올스타전은 켈리가 이번 주 일요일에 던지고 다음 주 토요일에 하기 때문에 올스타전에 나서는 거 켈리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이 이닝 정도 불펜 피칭한다 치고 이렇게 던지면 되기 때문에 어, 켈리 올스타전 나오는 거는 저는 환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켈리가 다음 두산전까지 잘 마무리를 지어서 전반기 십이 승하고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내일은 또 여러 의미가 있는, 어, 빅매치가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이민호 선수와 원태인 선수의 맞대결입니다. 이민호 선수는 이천일 년생으로서, 어, 이천이십 년 엘지트윈스 일 차 지명이 된 선수고, 원태인 선수는 한 살 형입니다. 아, 이천 년생으로서 이천십구 년도에 삼성 라이온즈의 일 차 지명으로 입단한 선수이기 때문에 일 차 지명 출신 우완 투수, 또 팀의 미래를 책임질, 어, 우완 에이스가 될 선수들의 맞대결이기 때문에 내일 경기 상당히, 어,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도 케이비에스엔 스포츠를 통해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. 켈리의 호투와 또 타자들이 점수를 또 알맞게 뽑아주면서 삼성전 가볍게 일단 일 승을 챙기고 대구 무더운 원정 삼 연전 시작을 했습니다. 이제 정말 전반기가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선수들 잘 지금까지 달려왔으니까 부상을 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시기에 또 무더운 날씨에 부상 조심하고 끝까지 잘 싸워서 대구 원정 마치고 올라오면 이제 잠실에서 육 연전 하고 올스타전 준비하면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전반기 남은 경기 또 열심히 잘 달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